Hi. 일단 뭐 이제 이 영상은 그 경남편을 시작하기 전에 송출될 영상입니다.
전에 끝에가 아니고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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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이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여행이 시작되는 거죠.
이쯤에서 이제 둥 다 다 하면서 이제 곰탱이여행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다.
그래서 제가 이제 네. 네. 네네네. 혹시 여행을 왜 한동안 안 가셨나요?
일단은 팥뿌리 공모전에 너무 많은 돈을 썼어요.
음.
너무 많은 돈을 썼고 어른의 사정으로 인해서 조금 무리가 <laughs> 있었고, 일단은 근데 솔직히 예산 부족이 제일 컸죠.
네. 음. 음. 어른의 사정과 예산으로 인하여
그때 비용을 실질적으로 내가 다 전액을 지불을 하게 되면서 그 한 달치 곰탱이 여행사 갈 비용을 다 써버렸어요.
필살기였죠. 궁을 썼죠.
그때 다 썼는데 이제 팥뿌리 공모전이 생각보다 발표가 늦게 난 거예요. 우리가 찍고 나서 한 한 달 뒤에 났거든요. 그만 오래 걸릴지 몰랐는데 거기서 상금을 30만 원을 세금 제하고 27만 몇천 원을 받았는데, 그걸 받았지만 그 받은 비용의 2배를 더 썼기 때문에 적자였고, 일단은 이제는 비용이 생겨서 이제 어느 정도 비용을 써야 되겠다라는 걸 대충 감을 잡아서.
네.
자, 이 물 맑고 공기 좋은 날, 이 보세요. 단풍이 내리쬐고, 다시 노래 Take two. 자, 이 물 맑고 공기 좋은 날, 자 보세요. 단풍들이 벌써 노랗게 물들었죠. 이제 11월 말이다. 이제 마음의 안식을. 자, 이제 경남 남해로 출발해 볼 겁니다. 경남 남해가 제가 알아봤는데 외국 관광물 같은 거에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이에요. 독일 마을, 독일 파독 갔다 오신 분들께서 모여가지고, 파독이라면 이제 옛날에 이제 독일에 가셔서 간호사도 하시고 이제 광부하시고 이제 우리나라 한창 이제 발전할 시기에 가셔서 이제 한참 이제 애쓰시던 분들 이제 모여가지고 마을을 조성했던 곳인데, 거기 파독 독일 마을이 있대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편백 나무 숲길이 있대요. 그래서 약간 이국적으로 쫙 펼쳐져 있는 그런 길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자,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이제 보리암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등산을 해야 돼요. 일단은 산을 올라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산을 올라야 됩니다. 여기에는 금산산장이라고 하는 분식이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분식이라고도 합니다. 여기 가면은 라면 팔고 뭐 전 팔고 하는데, 뭐 전은 뭐 전자레인지에 돌려준대요. 근데 분위기로 먹는 거죠. 예. 근데 여기 가서 점심을 먹어볼 겁니다. 도착하면은 1시다. 예, 뭐 전체적으로 뭐 시간이 뭐 딱 점심 먹기 좋은 시간이죠. 도착해서 산을 타고 올라가면은 적당하게 점심시간 피해서 사람들 적을 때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이 평일이긴 한데, 오늘이 찍는 기준으로 화요일에는 그래도 평일이니까 사람들이 적지 않을까 싶긴 한데, 워낙에 유명한 곳이라 사람들이 또 예, 여기 가서 점심을 먹고 일단 밥부터 먹어야지. 가보자고. 여기 자료 화면 넣어주세요. 네. 짠 하면서 이제 이게 싹 사라지면서 여기다가 이제 그 보리암과 금산산장에 관련된 네 이제 그 설명.
강원도 편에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000km를 운전을 했어요. <laughs> 그때는 진짜 와, 내가 집에 가서, 아니 숙소 들어가서 정신 또 뭔가 찍긴 찍었는데 정신없이 찍었어요. 그냥 진짜 그런 거 아시죠? 옛날에 그 미국 같은 데 보면은 미국에 보면 그런 거 있어요. 부두교라고 있어요.
약 우회전하세요.
사람이 죽은 시체를 갖다가 이렇게 뭐 저주를 걸어가지고 이게 뭐 살아난 것처럼 움직이게 한다.
과속 단속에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게 좀비가 되었다. 뭐 그런 말이 있거든요. 진짜 그런 느낌으로 뭐 주술 걸린 것처럼 이러면서 못 찍었어요. 그때 너무 힘들었거든, 솔직히 말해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운전을 너무 오래 하니까. 그러고 뭐 1박 2일도 아니고 너무 오래 그 남해에 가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해남도 있고, 아니 남해도 있고, 저기 뭐야 저기 끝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제가 사는 포항도 땅끝 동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금이 9시 31분입니다. 중간에 한 번 더 찍을게요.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네, 여기가 저희 동네에 있는 노래하는 고속도로입니다. 네, 노래하는 고속도로라는 게 옛날에 스펀지에서 처음 한창 알려져가지고 전국적으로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에 그 당시에는 뭐 비행기 정도 만드는 기술력이었는데 떴다 비행기 정도였는데 이제는 뭐 이 정도까지 만든다고 합니다. 들리시죠? 우리가 있어요. 잠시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여기는 진주. 진주 하면 또 제가 또 하모 참 그 사랑할 거야. 그게 아니고 제가 원래 여기 이제 공군 때문에 공군 입대를 진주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군에 입대를 할 때 이쪽으로 왔었습니다. 네, 훈련소가 여기 있어요. 기본 군사 훈련단이라고. 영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긴 해요. 예, 그 당시에 먹었던 놀부 부대찌개가 전국 어딜 가나 똑같은 맛의 그 프랜차이즈가 얼마나 맛이 없던지. 저는 부대찌개 좋아하는데요, 원래. 자, 여기 잠깐 화장실 들렀다가 먹을 거 사들고 출발할게요. 역시 휴게소는 핫도그를 먹고 가야지. 아, 맛있게 안 샀다. 아, 몇시오? Hi 빅스비, Hi 빅스비, 몇 시야 지금?
오전 11시 52분입니다.
11시 52분이라고? 예, 그 보리 쌀, 예, 보리암, 예, 보리 쌀, 예, 보리암에 지금 여기 올라가는 길에 다 초입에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고바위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더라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뭐 산길이에요. 꼬불꼬불한 산길. 아직 초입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바위가 뭐냐면 이제 언덕배기, 센 언덕을 고바위라 그래요. 예, 당신들 모르지? 이건 이제 이 서울 촌놈들은 뭐. 아, 이거 여기서 표 끊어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이게 여기서는 적혀있는 게 저기 보니까 승합 차량 16인승 이상 승합 차량 및 뭐 자전거 뭐 이런 거 못 올라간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서 표를 끊어서 이제 내가 내 차를 끌고 올라가야 되나 봐. 보자고. 그러면은 표를 어디서 끊어야 되지? 탐방 안내. 허리야. 사서 가자. 저렇게 바로 올라가나 보다. 구경하시다? 뭐뭐 하시덕 하는 거는 경상도 사투리긴 한데 사투리인가? 저거. 자, 이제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차 끌고. 야, 여기 얼마나 빡세길래. 여기가 아니었어. 여기가 아니고 올라가서 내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여기가 주차장을 이제 차가 많이 밀릴 때 여기서 기다리는데 그냥 한번 올라가 볼게요. 다 막 뭐 등산복 입고 온단 말이야. 막 아이더, 뭐 노스페이스, 뭐 북쪽의 얼굴 뭐 이런 거 입고 온다니까. 이게 지금 나 지금 코트 입고 왔는데 이게 뒤에 가디건을 챙기긴 챙겼어요. 가디건을 챙겨서 그럼 가디건 입고 올라가는 수밖에 없겠네. 여기 되게 추울 것 같은데? 춥지 않을까? 다 막 패딩 입고 막 이렇게 오는데 나 혼자 코트 입고 가면 춥다기보단 걸거칠 것 같은데. 일단 가봅시다. 야, 거의 단풍 찍으러 라이더 타고. 야, 좋다. 표는 이렇게 생겼고요. 1,000원씩 다 입장료 받네. <clears throat> 이거 받아야 유지가 되지. 솔직히 무조건 받아야 돼. 근데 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큰일 났다. <laughs> 개 많을 것 같다 사람. 야, 진짜 얘네는 어딜 가나 있네. 부분가가. 야, 얘네는 도망도 안 가. 산에서도 도망 안 가. 야, 좀 날아라. 날개가 있으면. 이거 산비둘기네 얘는. 아, 얘가 뭐냐면은 그거 9999 999 하는 그거야. 저게. 사람들이 아까부터 지나가면서 여기 곰이 있대. 곰 좀 풀어놓으면 되겠다, 뭐 마크에 곰이 있다 이러는데 여기 있잖아요. 경치가 진짜 좋아. 저기가 바다가 다 보여요. 바다가. 와, 좋다. 이게 멀어. 아휴, 도착. 눌러볼까? 걸어서 뭐라고 25분? 25분 올라가야 된다. 아, 이게 아닌데. 야, 딴 건 모르겠고 이게. 아, 여보세요. 15분만 걸어 올라가면 된다 그랬는데 제가 내가 15분을 걸어 올라왔는데 네이버 지도로 내가 검색해보니까 20분 나왔어. 이런 씨. 아유 씨. 경사가 세가지고. 아, 추워요. 콧물이 난다. 여기가 씨. 네, 여기서부터 절입니다. 네, 보리암. 예, 절까지 왔습니다. 근데 아직 한 15분 정도 더 올라가야 돼요. 우리는 절이 목적이 아니고 분식이 문제이기 때문에. 예, 아유, 경치가 끝내주는데 저기 전망대 쪽에 가서 한번 다시 찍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예, 예. 와, 높기는 나왔다 진짜. 아.
야, 괜히 목폴라 입고 와가지고. 아, 씨발. 여러분, 금산산장이랑 보리암 가실 때는 무조건 옷을 편한 걸 입고 오세요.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늦지 마세요. 적어도. 아이고, 200m 강군 성전이 있대요. 상사바위? 하사바위는 없나? 하. 이 길 맞나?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 와, 여기 집을 어떻게 지었대? 이건 뭐야? 헬기로 들어올렸나? 와, 여기도 100m고 여기도 100m네. 아, 먹는 게 문제지. 배고파. 100m 가래요, 100m. 이만큼 내려가면은 이만큼 또 올라와야 돼. 괜찮아, 근데. 왜냐? 나는 먹고 올라올 거거든. 주머니에 있는 2만원어치 다 먹고 올라와야지. 만 파전 하나, 라면 하나, 식혜 하나.
어, 맞아.
맞습니까?
17,000.
16,000, 17,000. 어이씨, 다 떨어져. 두 분 같이 한 장 찍어드려요. 아유. 야, 저리 안 가. 떨어지면 시체도 못 찾는다. 이건 진짜 시체도 못 찾는다. 떨어지면.